하나님 왕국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백원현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려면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요한복음 19장 28절. 이제 거기에 식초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놓여 있으므로 그들이 해면을 식초로 적신 뒤에 우슬초에 달아 그분의 입에 대니라. 십자가에서 달리신 예수님께서 목이 마르다고 말씀하시자 로마 병사들이 예수님께 식초를 적셔서 마시게 했던 것입니다. 물론 성경에 예수님께서 식초를 마시는 것이 이미 예언이 되어 있었기에 그대로 행해졌던 것입니다. 그들이 또한 쓸개즙을 나의 먹을 것으로 주며 내가 목마를 때 내게 식초를 주어 마시게 하였나이다. 시편 69편 21절. 그러나 로마 병사들은 인정이라고는 조금도 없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인간들은 원래 하나님과 원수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드러내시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예수님께 악한 짓을 했던 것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들은 육신의 일을 생각하거니와 성령님을 따르는 자들은 성령님의 일들을 생각하나니 육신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사망이요 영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적인 생각은 하나님의 법에 복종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참으로 그리 할 수도 없으므로 하나님과 원수 되는 것이니라. 그런즉 이와 같이 육신 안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느니라. 로마서 8장 5절에서 8절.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분께 예배하는 자들은 반드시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하나님은 영이신 이유는 하나님의 생명은 성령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영원히 사시고 늙으시거나 병에 걸리시거나 사고를 당하시거나 죽지 아니하시기에 신이십니다. 그러나 인간은 육체만 가지고 세상에 태어나며 영이 없기에 인간은 영원히 살지 못하고 늙으며 병에 걸리고 사고를 당하고 죽기에 육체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누구나 육체를 위하여 살고 육체를 따라서 살고 육체에 관한 일만 생각하고 육체적으로 생각하기에 항상 사망을 두려워하며 살고 하나님의 법에 복종하지도 못하고 그리 할 수도 없기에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는커녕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이시고 인간들은 육체이기 때문입니다. 영과 육체는 사귀지 못하는 것입니다. 영이신 성령님은 빛이시고 육체는 어둠이기 때문입니다. 빛이 들어오면 어둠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즉 성령님을 받으면 육체는 죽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생명이 되시면 육체는 더 이상은 생명이 아니며 생명이 아니기에 죽는 것입니다.
너희 안에 하나님의 영께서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 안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님 안에 있나니 이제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는 그리스도의 것이 아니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해 죽었으나 성령님은 의로 인해 생명이 되시느니라. 로마서 8장 9절 10절. 즉 성령님께서 생명이 되시면 육체는 생명이 아니기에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 즉 하나님과 육체는 서로 원수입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생명이시면 육체는 더 이상은 생명이 아니고 생명이 아니면 살아 있어도 죽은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육체가 죽었으면 성령님만 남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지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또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은 애착들과 정욕들을 육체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말했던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 그래서 우리가 육체의 모든 행실을 죽여야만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너희가 육신을 따라 살면 죽을 것이로되 성령님을 통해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로마서 8장 13절. 육신은 성령님을 대적하여 욕심을 부리고 성령님은 육신을 대적하라니 이 둘이 서로 반대가 되므로 너희가 원하는 것들을 능히 하지 못하느니라. 갈라디아서 5장 17절. 노아 시대의 홍수 사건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노아의 가족 외에는 이 땅에 사는 모든 인류를 전부 홍수로 죽이셨던 것입니다. 그 중에는 산모도 있었을 것이고 어린 아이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모두 홍수로 죽이셨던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는데 헤롯 왕이 동방박사들에게 속은 것을 알고 그 지경에 2살 아래 아이들은 모두 죽였던 것입니다. 이에 헤롯이 자기가 지혜자들에게 우롱당한 줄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 자기가 지혜자들에게 부지런히 물은 때를 기준으로 베들레헴과 그것의 온 지경 내에 있던 2살 아래 아이들을 다 죽이니라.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신 것이 성취되었으니 일러스되 라마에서 거기서 애통하고 슬피 울며 크게 애곡하는 소리가 들렸는데 이것은 라헬이 자기 아이들로 인하여 슬피 우는 것이라. 그들이 없으므로 그녀가 위로받기를 원치 아니하였도다 하였느니라. 마태복음 2장 16절 17절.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해서 동방박사들과 요셉에게 나타나 예수님을 미리 빼돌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꿈에 하나님으로부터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경고를 받고 떠나 다른 길로 자기들 나라에 가니라. 그들이 떠난 뒤에 보라, 주의 천사가 꿈에 요셉에게 나타나 이르되 헤롯이 어린 아이를 찾아 그를 죽이려 하니 일어나 어린 아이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하여 내가 네게 말을 전해줄 때까지 거기 있으라 하매 그가 일어나 밤에 어린 아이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떠나 헤롯이 죽을 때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것은 주에 관하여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신 것을 성취하려 함이더라. 이르시되 이집트에서 내가 내 아들을 불러내었노라 하셨더라. 마태복음 2장 13절에서 15절. 즉 하나님께서 미리 다 아셨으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살리시고 대신 그 지경의 2살 아래 아이들은 모두 죽이셨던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태초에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에는 창조된 인간과 하나님은 하나이었습니다. 주 하나님께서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명의 숨을 그의 콧구멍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살아있는 혼이 되니라. 창세기 2장 7절. 이 생명의 숨은 하나님의 생명의 숨이시기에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인간이 태초에 창조되었을 때에는 예수님처럼 창조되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성령님에게서 잉태가 되셨고 처녀에게서 태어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이신 성령님이셨고 하나님께서 아담에게도 성령님을 불어넣어 만드셨기에 예수님과 아담은 한 영 한 생명을 가졌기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아담이 하나님께서 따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신 선악과를 따먹고 죽었던 것입니다. 즉 육체는 살아있지만 아담이 하나님의 생명 즉 성령님을 잃어버렸기에 하나님 보시기에는 죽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자 육체가 되었고 그래서 자신의 벗은 몸을 보고 수치심을 느꼈기에 무화과 나무 잎으로 옷을 지어 입었고 또한 하나님이 두려워 바위 뒤에 숨었던 것입니다. 즉 아담이 창조 시에는 하나님과 하나였습니다. 왜냐하면 아담이 인간이었지만 영이었고 생명이 성령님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선악과를 따먹고 성령님을 잃자 더 이상 영이 아니고 육체이기에 하나님께는 죽은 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이 영이 더 이상은 아니고 육체가 되었으며 이후로는 하나님과 원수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셨고 아담이 잃어버린 성령님을 되찾아 주시려고 십자가에서 들리셨던 것입니다. 즉 창조 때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하시는 것이 예수님의 사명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아담에게 잃어버린 성령님을 아담이 잃어버린 성령님을 되돌려주는 것입니다. 창조 시에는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성령님을 주시고 아버지와 하나로 만드셨으며 모든 것을 다스리는 지배자로 창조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우리가 우리의 형상으로 우리의 모양에 따라 사람을 만들고 그들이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날짐승과 가축과 온 땅과 땅에서 기는 모든 것을 지배하게 하자 하시고, 이처럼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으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를 창조하시고 그들을 남성과 여성으로 창조하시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다산하고 번성하여 땅을 채우라. 땅을 정복하라. 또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날짐승과 땅 위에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지배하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온 지면 위에 있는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속에 씨 맺는 나무의 열매를 가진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었노니 그것이 너희에게 먹을 것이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날짐승과 속에 생명이 있어 땅에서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채소를 먹을 것으로 주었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창세기 1장 26절 30절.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시어 십자가에서 들리시며 성령님을 잃어버리고 육체가 된 인간들에게 성령님 즉 영원한 생명을 다시 주어 아버지와 예수님과 하나로 만드신 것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반드시 들려야 하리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절대로 멸망치 않고 반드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절대로 멸망치 않고 반드시 영존하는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6절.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에게는 영존하는 생명이 있느니라. 요한복음 6장 47절. 영원한 생명 즉 영을 우리가 받았기에 우리가 영원히 살고 죽지 아니하는 신이 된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은 영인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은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누구나 성령님을 받으면 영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에서 태어나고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왕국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에서 태어난 것은 육이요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이르기를 너희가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하리라 한 것에 놀라지 말라. 요한복음 3장 5절에서 7절. 물도 성령님을 말씀하시는 것이기에 물에서 태어나는 것도 성령님에게서 태어나 영이 되는 것입니다. 땅에서 증거하는 이가 셋이 있으니 성령님과 물과 피라. 이 셋은 하나이니라. 요한일서 5장 8절. 모든 인간은 죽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생명은 육체이고 육체는 반드시 죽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신은 영원히 살고 죽지 않습니다. 신의 생명은 영이고 영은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영을 받으면 신이 되는 것은 생명이 육체에게서 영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이 되는 것은 너무도 쉽고 간단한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님을 주시기 위하여 이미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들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신이라 믿으면 바로 신이 되며 신이 되면 영생을 살며 영원히 살고 죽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지키는 자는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 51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누구든지 살아서 나를 믿는 자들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누구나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님을 주시기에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다시 태어나 영이 되면 영은 늙지도 병에 걸리지도 사고를 당하지도 죽지도 아니하기에 신이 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으면 하나님에게서 태어나며 낳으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낳으신 자들도 사랑하느니라. 요한일서 5장 1절. 누구든지 예수님을 받아들이거나 예수님의 이름만 믿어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능을 예수님께서 주셨으니 이들은 혈통으로나 육체의 뜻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태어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
하나님에게서 태어나면 영원히 살고 죽지 아니하는 신입니다. 내가 너희를 신들이라 말하노라. 너희 모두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자식들이라. 시편 82편 6절. 너희 율법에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라 하였노라 한 것이 기록이 되어 있지 아니한가. 하나님 말씀이 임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신들이라 하셨으며 성경 기록을 폐하지는 못하느니라. 요한복음 10장 34절 35절. 그래서 이 세상에 우리가 육체로 태어났지만 성령님을 받아 다시 태어나면 영이 되고 신이 되기에 창조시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버지와 예수님과 원수였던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이고 그 영이 성령님이시고 성령님께서 아버지와 예수님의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현대 기독교인들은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들리신 것을 믿지 아니하고 자신들의 죄값만 갚으셨다고 잘못 믿기에 여전히 육체이고 그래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여전히 원수이기에 하나님과 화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멸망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기 때문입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존하는 생명이 있고 아들을 믿지 않는 자는 생명을 보지 못하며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요한복음 3장 36절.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들이 드리는 예배를 받지 아니하시는 것은 인간들은 하나님과 원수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인간들에게 하나님의 생명과 호흡을 주심으로, 즉 그들이 잃어버린 성령님을 주심으로 다시 태어나 영이 되고 신이 되게 하여 하나님과 예수님과 하나 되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세상과 그 안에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은 하늘과 땅의 주이심으로 손으로 만든 전들에 거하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인가를 필요로 하시는 것처럼 사람들의 손으로 드리는 예배를 받지 아니하시나니 이는 그분께서 모든 사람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주시기 때문이라. 사도행전 17장 24절 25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아담이 잃어버렸던 성령님, 즉 하나님의 생명과 호흡을 되돌려 주시고 모든 것을 가지시고 다스리시는 아버지와 예수님과 하나가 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의 예배를 받지 아니하시는 것은 하나님과 인간은 원수이기 때문입니다. 영과 육체는 원수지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에게서 다시 태어나 영이 되고 신이 되어 아버지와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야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죽은 자들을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드러나지 않는 자는 불호수에 던져졌더라. 요한계시록 20장 15절. 즉 인간들은 육체이기에 하나님의 생명이 없는 죽은 자들이며 그래서 모두 불호수에 던져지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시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하셨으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산자의 하나님이시니라. 마태복음 22장 32절. 그들은 산자들과 죽은 자들을 심판할 준비가 되신 분에게 회개 보고를 하리라. 베드로전서 4장 5절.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 앞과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곧 친히 나타나실 때 자신의 왕국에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분 앞에서 네게 명하노니. 디모데 후서 4장 1절. 또 그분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사 백성에게 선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산자와 죽은 자의 심판자로 정하신 이가 바로 그분이심을 증언하게 하셨으니. 사도행전 10장 42절. 즉 하나님의 생명이 없기에 인간들은 모두 죽은 자들이기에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성령님에게서 다시 태어나 영이 되고 신이 되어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산자가 되어야 하나님과 예수님과 하나가 되고 심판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아멘.